기다리는 사람들. 시간의 한편에 남겨져 떠나기를 기다리는 사람들. 이들 모두는 좁은 열차에 실은 작은 돛집만한 꿈들을 가꾸고 보듬는 사랑을 간직하며 살고 있다. 흙내음 물씬 풍기는 시골 아주머니들. 야목에 사는 아들네 손주 녀석에게 줄 과자 봉지를 가슴에 꼭 안아진 할아버지의 검버섯 핀 얼굴. 사라져가는 명물의 낭만과 그리움을 느껴보려는 젊은 연인들의 모습. 낚시꾼들, 관광객들. 우리는 이 좁은 열차 안에서 그들 모두의 구수하고 순박한 얘기들을 만날 수 있다. 수인선, 우리나라 유일의 협궤철도.
궤도 넓이가 표준 궤도 일 미터 사십삼 센티미터보다 좁은 칠십육 센티미터 정도여서 경편철도라고도 부른다. 천구백삼십칠 년 개통 이후 수인선은 송도, 소래, 군자, 고잔, 사리, 어천 등 인천 경기 해안 지역 주민들의 하나밖에 없는 육로 교통수단으로 그 구실을 해왔다. 본디 수인선은 해방 전까지만 해도 조선 경동철도 주식회사라는 이름의 일본 철도회사 소유의 사철이었다. 일제가 이 철도를 부설한 목적은 인천 등 서해안 일대의 소금을 내륙 지방으로 실어 나르는 한편 앞서 부설된 수여선과 연결, 여주 이천 지방의 질 좋은 쌀을 인천항으로 실어 나르기 위한 것이었다. 더구나 이 철도가 개통된 천구백삼십칠 년은 중일전쟁이 일어나 중국 방면으로 보낼 군용 양곡 수송을 위한 것도 큰 이유 중에 하나였다. 지금의 수인선은 송도에서 수원을 하루 세 번 왕복하며 열한 개의 작은 시골역들을 지난다. 그래서 타고 내리는 승객들도 아침 저녁 통학하는 학생들이나 통근자들 말고는 거의가 시골 혹은 비릿한 어촌 냄새가 풍기는 아낙네들과 같이 순박한 외양 사람들이다. 그러나 요즘 공휴일이면 철도 연변 풍경이나 이 꼬마열차 그것에서 낭만을 주우려는 듯 화사한 차림의 관광객들을 자주 볼 수 있다. 수인선 철로 연변에서 바다 갯벌과 만날 수 있는 곳은 소래이다. 초라한 역사. 그 한켠에 덩그러니 놓여있는 소금 창고, 이리저리 엉켜있는 그물 무더기들, 어망들, 해안 수로변의 단 무더기들. 소래포구는 어민 삼천여 명이 십 톤 미만의 어선 이백오십 척을 이용해서 어업에 종사하는 작은 포구마을이다.
서울, 인천을 비롯한 주변 도시의 주민들이 몰려들어 싼 값으로 생선을 사가기도 하고 싱싱한 생선회를 맛보며 하루를 즐기고 가는 포구로 널리 알려져 있다. 소래포구를 따라 늘어서 있는 어시장은 언제나 활기에 넘쳐 있다. 민어, 농어, 홍어, 소라, 낙지, 그리고 새우젓, 젓갈류. 손님을 부르는 좌판 아주머니들, 어물점 주인들, 백고동 소리, 비릿한 내음. 이 모든 것이 섞여 있는 시장은 바로 삶의 현장 그 자체이다. 소래는 또한 소금으로 유명하다. 바다로 통하는 수로위를 가로지르는 다리 건너편의 염전. 남동 군자의 소금과 더불어 일제 물자 수탈의 대상이 되었던 소래의 소금. 지금은 남동 군자의 염전은 폐쇄되고 소래의 염전만이 남아있다. 예전과 같은 모습으로. 수인선의 하루 승객은 오육백여 명이라 한다. 요즘도 지역 주민들은 곧잘 수인선을 이용한다. 요금이 싼 것도 그렇지만 버스에는 통 실어주지 않는 수산물, 농산물 등을 한 보따리씩 안고 타도 별탈이 없기 때문이다. 지난 칠십이 년 같은 협궤철도인 수여선이 심한 적자 운영 때문에 폐쇄된 이후 수인선 역시 적자 때문에 폐선해야 한다는 말이 나왔으나 그때마다 현지 주민들의 반대로 지금에 이르고 있다. 한 시간 사십 분 동안의 차창밖 풍경. 시골 농촌이 있고 갯벌이 있고 바다가 있고 염전이 있는 연변 풍경. 디젤 동차의 요란한 소리, 비릿한 생선 냄새, 시골 영감의 주름진 얼굴, 거친 손등, 좁은 꼬마 열차 한켠에서 엄마 무릎을 베고 잠이 든 티없는 동심.
삼촌댁에서 얻어오는 고양이를 꼭 안아진 꼬마. 아버지가 퍼주는 도시락밥의 사랑만큼이나 저 아이의 삶에 대한 사랑은 이 열차를 탄 모든 이의 순박하고 가식 없는 마음과 같으리라. 열차는 우거진 잡초 한가운데 소금 창고만 덩그러니 남아있는 군자역에 들어선다. 현대화의 귀퉁이에 소외된 고잔. 안산을 지나고 사리 야목을 지나고 어천을 지나고 버스보다 좁은 객차 공간, 찜통 더위, 선풍기도 없다. 심한 차체 진동. 시속 오십 킬로미터 정도의 늑장 열차이기는 하지만 수인선 꼬마 열차는 이곳 주민들에겐 아직 무척이나 소중한 존재이다. 수인선 연변의 주민들. 경제개발이라는 국가시책 한쪽 귀퉁이에 소외된 채 살아온 사람들. 이 철로 주변의 삶은 세월의 흐름과 떨어져 멈추어진 지 오래인 듯한 모습으로 남아있다. 언제나 그대로일 듯이. 바다, 갯벌, 비릿한 내음, 그리고 끝없이 펼쳐진 초록빛 물결의 시화지구. 이곳을 덜컹이며 가르는 수인선. 수인선은 오늘도 순박한 인심을 담고 그렇게 삐걱이고 있다.